오나라 마지막 황제 손호는 정말 미치광이였나? 정사 삼국지에서 진수는 손호를 평가하여 손호는 흉포하고 고루하며 잔혹한 법령을 마음대로 시행하여 충성스럽고 간언하는 자를 주살하고 참언하고 아첨하는 자는 승진시켰으며 포악한 수단으로 백성을 버리고 음란하고 사치스러움이 극에 달했으니 마땅히 허리와 머리를 분리시켜 백성에게 사죄하게 해야 한다. 그러나 이미 사형시키지 않는다는 조서를 받았고 귀명후의 영예를 더했으니 어찌 지나치게 너그러운 은혜와 두터운 은택이 아니랴 라고 기록하였습니다. 하지만 유선이 황제로 있던 초기 유민들은 진나라에 순종적이었는데 오나라 유민들은 멸망 이후에도 반항적이어서 진의 황제 사마염이 짜증을 낸 적도 있었다고 하며, 자칫통감에는 진나라 사마씨들이 동천하여 사마예가 강남의 건업에 동진을 세운 시절까지도 손호의 유민들은 반란을 지속하였다고 기록될 정도로 북방 점령군에 대하여 반항적이었습니다. 사실 초기 멸망할 때 강유의 촉군이 분을 참지 못하여 칼을 내리쳤음에 반하여 진이 오정벌에 나서면서는 여기저기서 패전 소식만 들려오고 하나같이 힘도 못쓰고 무너지기만 했습니다. 손호가 이르길 무엇 때문인가? 신하들이 대답하길 잠혼 때문입니다. 손호가 너희들 같으면 응당 그놈으로 백성들에게 사죄하겠군 이라고 말하니 신하들은 일제히 일어나 잠혼을 잡아 도륙하였다고 합니다. 손호가 동의한 것도 아니고 비아냥거린 것을 신하들이 손호가 말리는데도 불구하고 잠혼을 잡아 죽인 것으로 이미 손호의 권위가 추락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손호는 침략군인 진의 왕준, 사마주, 왕훈 등 장군들에게 각각 사자를 보내 항복 의사를 전하고 신하들에게는 내가 그대들을 저버린 탓이니 초나라를 버리고 한나라를 섬긴 장량과 진평처럼 서진의 조정에 출사하라고 편지를 보낼 정도로 저항의 의지도 사라진 상황이었습니다. 손호는 손권의 삼남 손화의 아들이었습니다. 손권의 이남 손려, 태자인 장남 손등이 요절하자 삼남인 손화가 태자가 되었지만 손등이 워낙 완벽한 태자였으므로 비교가 되다 보니 손권의 기대에 못 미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손권이 손화와 손패 사이의 구별을 없애자 신하들은 파벌을 나누어 경쟁하다 결국 이궁지쟁의 분열이 발생하였습니다. 대립이 심각해지자 손권은 마침내 손화를 태자에서 쫓아내고 손패에게는 죽음을 명하였고 막내 손량이 어린 나이에 2대 황제에 올랐습니다. 이때 정권을 잡은 제갈각이 손화의 본부인 장비의 외숙부였으므로 제갈각이 손량 대신 손화를 다시 옹립한다는 말이 있었지만 손준이 제갈각을 암살하고 손화에게는 자결을 강요하였습니다. 나이 30인 손화와 본부인 장비도 같이 죽으면서 손화의 자식들은 첩 하희에 의해 양육되었습니다. 손호가 이상 성격이 된 원인을 어린 시절 아버지의 비극적인 죽음에서 찾기도 합니다. 권신 손침이 2대 손량을 몰아내고 3대 손휴를 허수아비 황제로 세웠으나 손휴에 의해 죽임을 당하였고 손호는 오정후에 봉해집니다. 초기 위나라에 의해 멸망하면서 스트레스 때문인지 3대 손휴는 사망하였고 마침 손호가 살던 오정현의 지방관리였던 만욱은 실권자인 승상 복양흥과 좌장군 장포에게 당시 시국을 설명하며 외부로는 위가 촉을 멸망시켰고 내부로는 남방 교지에서 반란이 일어났다며 지금은 어린 태자보다 이미 장성한 폐세자 손화의 아들 손호가 손책과 같은 능력을 보이는 인물이라고 강력 추천하였고 결국 황태후 주부인도 동의하여 손호는 23세의 나이로 4대 황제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삼국지 손호전에는 과거 서호의 백성 경양이 손호의 관상을 보고 매우 고귀한 사람이 될 것이라고 예언한 바 있고 수신기에 이리산이 큰 돌이 저절로 섰으며 안호현의 평민 진초가 죽은 지 7일 만에 다시 살아나 무덤을 뚫고 나왔다는 등 망해가던 손호의 가문이 다시 일어선다는 징조들이 역사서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손호는 즉위 초 선정을 베풀어 대사면을 실시하고 현명한 군주로 칭송을 받았다고 했지만 3개월도 못 갔습니다. 재위 기간 중 숙청을 밥 먹듯이 했는데 그를 황제로 옹립한 승상 복양흥과 좌장군 장포도 손호에 대해 불만을 표현했다가 주살당하고 삼족이 멸해졌습니다. 장포의 작은 딸 장미인을 후궁으로 삼고 총애했는데 어느 날 손호가 장미인에게 내 부친은 어디에 있느냐고 묻자 장미인은 도적에게 살해당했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손호는 장미인이 자신을 도적에 비유했다며 분노하여 장미인을 때려 죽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난 뒤 장미인을 그리워하여 솜씨 있는 장인을 시켜 장미인의 모습을 한 목각 인형을 만들어 자신의 곁에 두었고 그마저도 만족하지 못하자 장미인의 언니 장부인을 후궁으로 맞아들였습니다. 손호는 특이한 성격을 보였는데 손호전에는 신하들을 모아놓고 연회를 열 때마다 참석한 관리들을 잔뜩 취하게 하지 않는 경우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는 황문랑 10명을 배치하여 그들에게 온종일 서서 관리들을 감시하게 시켰습니다. 연회가 끝난 뒤에 불만스러운 얼굴을 한 자 망언하는 실수를 저지른 자들을 적발하여 처벌하도록 하였습니다. 후궁에 수천 명을 들이고 궁 안으로 거센 물살을 끌어들여 궁녀들 가운데 마음에 들지 않는 자는 죽여 그 물에 휩쓸려 가게 했다고 합니다. 잔혹한 형벌을 집행하여 사람의 얼굴을 벗기고 사람의 눈을 뽑기도 했다고 진수는 기록하였습니다. 동진의 역사가 손성은 손호의 죄악은 도적과 같고 잔악함이 주왕과 걸왕을 넘어섰으니 그냥 효수하여 원혼들을 달랬어야 했는데 규명을 제후에 봉한 것은 잘못이라고 서진 정권을 비판하였습니다. 오나라가 망한 뒤 진나라 관리인 시중 유준이 손호의 측근이었던 이인에게 이게 정말 사실이냐고 묻자 이인은 잘못 전해졌으며 천하의 악이 모두 손호의 탓으로 돌려지기 때문이라고 대답하면서 설령 그런 일이 있다 하여도 황제인 손호는 죄인을 벌할 권리가 있다고 대답하자 사람들이 수긍했다고 합니다. 오나라 신하인 오원이나 주천은 손호는 영명한 군주였지만 운이 따르지 않았을 뿐이라고 옹호하였고, 명신 육항의 아들인 육기는 오나라 중기까지는 자신의 아버지 같은 인물들이 잘 보필했으나 후대에 그런 사람들이 사라졌다며 손호에 대한 비판을 삼갔다고 합니다. 손호는 유선과 같이 비굴한 모습을 보이지 않은 것으로 유명합니다. 낙양이 끌려온 손호를 만난 사마염이 짐이 이런 자리를 만들어 놓고 그대가 오기를 기다린 지 오래다 라고 하자 손호도 신도 남쪽에 이런 자리를 만들어 놓고 폐하를 기다렸습니다 라고 맞받았다고 하며, 사마염이 연회를 베풀며 손호에게 너희 오나라 음악에 이여가를 즐겨 부른다던데 귀명후 그대가 한 수 불러주면 어떤가 라고 모욕을 주자 손호가 노래를 불렀다고 합니다. 옛날에는 너희 이웃이었는데 지금은 너의 신하다. 너에게 술 한 잔을 올리니 너는 만수무강하라. 진나라 황제 사마염을 너라고 부르는 패기를 보인 것입니다. 사마염의 측근인 가충이 왜 사람 얼굴을 벗겼냐는 조롱을 하자 남의 신하가 되어 임금을 해치려는 무리는 그같이 벌해야 마땅하다고 말하여 위나라 황제 조모를 가충의 부하가 살해한 것을 들어 가충을 비꼬았다고 하며, 진나라 왕제가 황제 사마염과 바둑을 두며 비슷한 질문을 하자 손호가 신하가 군왕에게 무례하면 그것은 낯짝이 없는 짓이다. 그래서 그의 얼굴을 벗기는 것이 가장 적합한 벌이다 라고 패기만만한 대답을 하였지만 사마염은 그를 죽이기는커녕 일국의 군주답다고 우대했다고 합니다. 손호는 오나라 패망 4년 후인 284년 낙양에서 사망했습니다. 삼국지의 저자 진수가 자기 고향 출신인 초계 유선은 도리를 따르는 군주라고 옹호하면서도 오나라 손호는 마땅히 처형해야 한다는 냉정한 평가에 오나라 멸망 당시 오의 장수들이 목숨을 걸고 싸운 경우도 많고 오의 신하들 가운데 상당수가 손호를 옹호한 것을 들어 공정하지 않다고 비판하는 시각은 의자왕의 삼천궁녀와 조선왕조 고종과 순종처럼 패망한 군주는 항상 악평이 당연시되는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야 하는 대표적인 사례의 하나로 보입니다.